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research. 자, 연구가 has shown that 하면은요, that 이하를 보여줬다는 뜻이니까 연구에 따르면 이렇다는 뜻이에요. Individuals, 뭐뭐 했던 사람들이죠. 개인들. 어떤 사람들이냐? Especially those who 이렇게 합쳐가지고 뭐뭐 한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특히 어떤 사람들이냐면 have benefited from a particular system. 이득을 본 사람들. 뭐로부터? 특정한 시스템에 의해서. 오케이? 요런 사람들이 주어고 여기가 서술어예요. Be prone to 뭐뭐 하기 쉽다. 자, 이 사람들이 뭐 하기 쉬우냐? 일 번 support 지지하고 이 번 rationalize 합리화하기 쉽다. 뭐를? The status quo 합쳐서 지금의 현실이에요. 지금 자기네가 이득을 본 그 시스템 그 자체. 오케이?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뭘지라도 there are clear problems 분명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같으면 어 뭐 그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수능 같은 거 생각을 해보면 수능으로 좋은 대학 간 애들은 정시를 옹호하는 입장이 있죠. 오케이? 내 쌤같이 시골 지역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시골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 교회 지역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수시로 대학을 보내는 것에 대한 뭐라 그럴까? support라든가 rationalization이 있어요. 쌤 나름대로. 왜냐하면 쌤 입장에서는, 쌤 학원에서는 그걸로 애들을 보냈으니까 어느, 어떻게 보면 이득을 본 셈이잖아. 그렇지? 그런 성향이 있다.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이득을 본 사람은 그 시스템을 옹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당연하겠죠. 그렇죠? 다음. 자, these people. 자, 이런 사람들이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이득을 본 사람들이 justify systematic inequity네요. 그렇죠? 정당화합니다. 뭐를? 시스템적인 inequity 하면은 불공평이에요. 요거 equality 할 때 이큐유죠? 그렇지? 어. 불공평을 정당화해요. With familiar phrases. 자, 아주 흔한 익숙한 문구들로. 오케이? 예를 들자면 어떤 말들이 있느냐? If you just work hard enough. 네가 열공하면 노력하면 you can pull yourself up by your bootstraps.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 자신을 끌어당기는 거죠. 뭘로? 너의 신발끈으로. 이게 뭔 말이냐? 스스로 힘으로 해내다 뜻이에요. 오케이? 네가 열심히만 하면 다 할 수 있어 임마. 이런 거. 그렇죠? 현실이 그런가요? 여러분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서울에서 백억짜리 아파트 받은 금수저 이길 수 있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굉장히 열심히 한 사람 중에 만 명 중에 한 명? 내 생각에 만 명 중에 한 명도 안 될 텐데 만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정말로 그 백억짜리 아파트 받은 애보다 잘 됐다고 칩시다. 오케이? 걔가 여러분들이 걔만큼 안 되는 것에 대한 대해서 뭐라고 나무랄 수 있나요? 그럴 수 없는 거죠. 그죠? 어. 시스템적으로 사실상 불가능한 건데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네가 열심히만 하면 다 잘할 수 있어. 그건 아닌 거지, 그지? 뻔히 알지만 요상하게 능력주의가 어, 세상에 만연하게 퍼져 있어가지고 당연한 진리처럼 받아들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A branch of psychology called system justification theory. 네요. 자, 요거는 심리학의 어, 분야예요. Branch는 나뭇가지죠? 그렇지. 심리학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는 그 심리학 분야 중에 하나. 오케이. 뭐라 부르냐면 어, 체제 정당화 이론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것이 설명합니다. 뭐를 설명하느냐? 어떻게 사람들이 tend to see 보는 경향이 있는가? tend to가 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요? see가 보다죠. 보는 경향이 있는가? 뭐를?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시스템을 어떻게 봐? 좋다, 공정하다, 합법적이다 라고 보는지. If they have succeeded, 만약에 그들이 성공했다면 뭐로서? As a result of 뭐뭐의 결과로서. 뭐에? 요런 시스템의 결과로서. 오케이? 그거로 성공을 하면 시스템 자체가 좋다라고 인정을 하게 돼버린다는 뜻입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이렇게 뜨네. 카톡을 받아보고요. 다음. According to Aaron Godfrey네요. 어, 이 사람이 누구냐면 a professor네요. 교수님입니다. Applied Psychology at New York University. 자, 뉴욕 University의 응용 심리학 교수이신 요 사람에 따르면 the people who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 the people who are at the top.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 잘 나가는 사람들은 want to believe, 믿고 싶어. 뭐를?
Meritocracy, 이게 능력주의. 왜냐고? It means, 그것이 의미하기 때문이지. That they deserve their success. 능력주의에 따라서 정말로 시험을 잘 보고 뭐 이런 거를 잘했던 사람들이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능력주의, 시험 잘 본 사람들이 성공해야 된다라는 시스템 자체를 옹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왜 그러느냐? 그래야지 자신의 지위가 굉장히 정당화되죠. 그렇죠. 어. 다음, 자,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뭐 하는 사람들? Who are in an advantaged position. 어, 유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in society, 사회에서 are more likely, 확률이 높다. 뭐 할 확률? To believe the system is fair. 시스템이 정당하다라고 믿을 확률이 높아요. And see no reason to change it. 뭘 하지 못해? 이유를 몰라. 이유를 못 봐. 무슨 이유? 바꿀 이유. 그래가지고 소위 잘 나가는 사람들, 돈 잘 버는 사람들, 의사, 판사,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직접 만나보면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렇죠? 시스템이 변해가지고 좀 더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유리한 입장에 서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죠. 이렇게? 근데 재밌는 거는 실제로 불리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같이 공부를 한다 치더라도 강남에 수십억짜리 아파트 살면서 사교육비로 한 달에 이삼백만 원 쓰는 건 아무렇지 않은 아이하고 어 저쪽 무슨 뭐 강원도 어디 산골에 어 뭐 학생 뭐 열다섯 명도 안 되는 고삼들이 다니는 조그만 학교에 있는 학생하고 수능 공부를 한다라고 치면 그냥 언뜻 생각해도 절대 어, 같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죠. 그렇지? 분위기도 안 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도 전혀 되지 않고 그 학생을 가르친 선생님들의 전문성도 굉장히 다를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똑같은 시험인데 문제집 다 있는데 이비에스 다 있는데 이렇게 어차피 그러니까 네가 거기서 공부 안 해가지고 나보다 못 보면은 어, 그건 네가 안 한 거야 라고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뿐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도, 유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 아니라 소외된 사람들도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진짜 공정이 뭔지는 많이 많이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분야죠. 자, 다음 마지막 거 요거 하면은 시험 범위 끝이네요.
요거네요. 그렇지? 요거는 저겁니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아, 그 음악의 표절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악의 모티브를 다른 곳에서 떼오는 것에 대한 어, 도덕적인 고찰이 되겠습니다. 볼게요. In the classical period of European music이죠. 어, 뭐예요? 고전 음악 시대예요. 고전 음악 시대. 뭐예요? 유럽 음악의 고전 음악 시대에는 much musical material was de facto, 이건 사실상이라는 말이에요. Considered common property. 뭐야? 상당히 많은 음악 재료가, 오케이? 그러니까 음악 재료라고 하면은 그 음악적으로 쓰인 멜로디라든지 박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말하는 것 같아요. 가 사실상 여겨졌어요. 뭐라고 여겨지느냐? 공유물, common property. 이 사람의 것도 이 사람의 것도 아니지만 모두의 것이. 오케이? 그러니까 누가 멜로디 하나 만들었다, 뭐 verse 하나 만들었다, 딴 사람들 막 써도 뭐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지. 자, when Antonio Vivaldi, 비발디 사기할 때 그 비발디입니다. 가 presented in Venice his opera Rosmira Fedele라는 오페라가 있었나 봐요. 이 사람이 만든. present 하면 보여주다라는 뜻이죠. 공연했다는 뜻입니다. 베니스에서 공연했을 때 그의 오페라인 로즈미라 어, 페델레를 공연했을 때 the score, 악보는 was actually a pastiche, pastiche? 뭐, 뭐 이런 말이더라고요. 이게 모사품이래요. 베낀 거래. 오케이? 자, in which, 자, 이 모사품 안에서 among his own ideas, 뭐뭐 와중에 라는 뜻이죠. 그만의 아이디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생각해낸 멜로디나 박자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그거에 섞여서 among 그거 그거 속에 뭐가 있었느냐? Musicologist later identified ideas. 자, 이 음악학 연구자들이 나중에 확인했어요. 아이디어들을. 그렇지? 누구의 아이디어냐? 조지 프레데릭 핸델의 아이디어, 지오바니 바티스타 페르골레시의 아이디어, and 조한 알돌프 하세의 아이디어, among others. 그러니까 다른 음악가들의 아이디어. 그러니까 어, 이 비발디가 자기만의 아이디어로 만든 곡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 다른 사람들이 이미 자기 음악에 썼던 것들을 그대로 떼어가지고 붙였던 흔적들이 있었다는 거지. 그치? 요즘 같아서는 깔끔하게 표절입니다. 그리고 안토니오 비발디는 그대로 매장돼서 끝나죠. 어, 근데 예전에는 그러지가 않았다.
자, 이거는 as far as 한 다음에 is concerned 이렇게 나오죠. 여기 중간에 낀 거를 거대한 A라고 치면은요. As A is concerned. 그냥 흔히 쓰이는 문구고요. 무슨 뜻이냐? A에 관한 한이란 뜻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통째로 넣어서 한번 볼게요. 어. 자, 뭐에 관한 한? 아! 이런 씨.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나 이거 이상한 옵션 뜨는 거 환장하네. 자, 뭐에 관한 한이냐면 the recycling, 재활용에 관한 한. 뭐의 재활용이냐? Segment of music. 어, 음악의 segment니까 일부, 조각. 노래 조각. Initially written for other occasions. 처음에는 쓰여진. 뭐 때문에 쓰여진? 다른 상황 또는 행사 등을 위해서 쓰여진 음악 조각들을 into new pieces, 죠. 새로운 곡에다가 재활용하는 것, 차용하는 것, 갖다 쓰는 것, 베끼는 것. 에 관한 한 it needs to be observed 라고 돼 있죠. 요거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it이 가주어고요. how 이하가 진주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느냐? 진주어가 관찰될 필요가 있다. 그렇지? 또는 진주어가 주목받을 필요가 있다. 오케이? How today composers are discouraged. 그렇지? 어떻게 요즘의 작곡가들이 discouraged니까 아, 저지돼, 못해. From doing so. 그리하는 것을. 즉 이미 그 다른 사람이 만들어낸 멜로디나 박자를 자기 노래에다가 집어넣는 걸 못하, 못해. 어. For a number of reasons. 뭐 때문에? 많은 이유 때문에. 오케이? 어. 어떻게 현대 작곡가들이 그런 짓을 더 이상 못하게 되는지를 좀 볼 필요가 있다. 오케이? A practical one is, 자, 실질적인 또는 현실적인 이유는 이거는 reason이죠. That 이하다. 그렇지? Each new piece, 새로 각각의 새로운 곡이 is sure, 확실해.
To remain, 남아있을 확률이 확실해. Available. 어떻게 남아있어요? 근데 그냥 남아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갖다 쓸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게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available 나옵니다. In score, 악보로 남아있거나 or as an audio file, 오디오 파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 지금은. 그렇죠? 오케이? 그러니까 베끼기가 좀 너무 좋다. 오케이? 또는 그 음악을 그대로 다시 들을 수 있다. 예전하고 좀 다른가 봐요. In the eighteenth century, 자, 십팔 세기에는 on the contrary, 반대로 once, 일단 뭐뭐 하면 the particular occasion for performing a new piece was over. 특정한 상황이죠. 무슨 상황? 자, 공연을 해야 하는 특정한 상황. 뭐를 공연해? 그 신곡을 공연해야 되는 특정한 상황이 끝나버리잖아요. It became almost impossible to ever hear it again. 어떻게 돼? 그것은 요 가주어예요. 거의 불가능해져 버립니다. 가주어, 요게 진주어예요. 뭐 하는 게? 다시 듣는 것이. 그때는 다 라이브니까. 그렇죠? 그리고 음악 파일이 남질 않죠. 그렇지? Under such circumstances, 자, 그런 상황에서는, 그런 상황 하에서는 recycling previously composed music 이죠. recycling이니까 재활용하는 거. 이전에 작곡된 음악을 재활용하는 것이 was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이에요. 뭐 하는 방법? Make it more durable. 이미 만들어진 그 잘 만들어진 멜로디를 어, 내구성 있게, 즉 오래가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 어, 만약에 곡 하나만 쓰고 다시 쓰지 않는다면 너무 아깝죠, 그죠? 오케이. 다음. And if new pieces also contained ideas from other composers. 만약에 새로운 곡이 역시나 포함해 아이디어를 다른 작곡가의, 그것이 that would reinforce, 그것이 강화할 거예요. 뭐를? 유럽의 음악적 전통을. 뭐를 통해? Increasing the circulation of melodies. 확장시킴으로써, 상승시킴으로써, 더 많게 만듦으로써 뭐를? 순환을. 뭐의 순환이야? 멜로디. 그리고 harmonic patterns니까 화성 패턴을 People love to hear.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화음이라든지 멜로디 같은 거를 더욱 더 많이 사람들 사이에서 연주되게, 딴 사람 걸 베끼면은 이 사, 그 A라는 사람이 썼던 거를 B 사람이 백, B라는 사람이 신곡 만들 때 베껴서 넣었는데 B라는 사람이 딴 데서 공연하면 어때요? 사랑 이미 많이 받은 A라는 그, 그 멜로디나 A라는 사람이 만든 멜로디나 화성 패턴을 B라는 사람에 의해서 또 퍼뜨리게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런 것들이 가능해진다. 즉 완전히 부정적으로만 볼 것은 아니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아마 끝이죠.